가계부 사용 루틴은요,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체크를 다 해놓으면 들어가야 할 금액이 얼마 남았는지까지 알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네, 오늘은 가계부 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제가 초보 프리랜서로서 어떻게 가계부를 쓰고 있고 아날로그 도구랑 디지털 도구를 서로 병행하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이 도구 두 가지를 병행하고 있는지 그 사용 루틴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겁니다. 이 프리랜서라는 특성상 수입이 굉장히 일정치 않아요. 어느 날은 엄청 많이 왔다가 어느 날에는 그냥 뚝 떨어져 버리는 굉장히 불안정한 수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계부 쓰기는 정말 필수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분들 뿐만이 아니라 학생분들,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가계부를 쓰면서 어떻게 돈을 사용하고 싶은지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 효율적인 경제 생활이 가능해질 거니까요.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가계부 사용 루틴은요, 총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목표 설정, 그리고 가계부 적기, 그리고 한 달 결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총 3단계로. 이 세 가지 단계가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가장 먼저 한 달 목표 설정부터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 불렛저널이라는 다이어리, 직접 만드는 다이어리가 있거든요. 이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금전기록이라는 컬렉션을 추가해서 맨 위쪽에는 한 달의 결산 목표를 적고 아래쪽에는 그날그날 썼던 내용을 손수 적고 있어요. 맨 위쪽에는 수입과 저축, 지출에 대한 목표랑 결산을 적고요. 말하자면 목표는 한 달이 시작할 때 적는 거고 결산은 한 달의 결산이 모두 끝난 말일에 적는 거겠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날짜와 내용, 금액, 잔액, 메모를 적습니다. 최근에는 이 지출 목표를 설정할 때는 이 고정과 변동 지출로 나눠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 고정 지출은 한 달에 한 번씩 꼭 나가는 지출, 예를 들어서 관리비, 월세, 통신비, 교통비, 보험 이런 것들을 이 고정 지출에다가 넣고 있고요. 변동 지출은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지출이죠. 예를 들어서 데이트 비용, 생활용품, 그리고 문화생활, 여행, 기부 이런 것들을 저는 변동 지출로 넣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변동과 고정 지출은 사람에 따라서 카테고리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잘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카테고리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노션에서 정리할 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목표를 설정했으면 다음으로 하루하루 가계부를 적습니다. 저는 매일 밤 아니면 이틀에 한 번 정도는 꼭 이렇게 불렛저널로 성찰을 합니다. 내 하루를 정리하면서 이 금전 기록도 같이 정리를 하는데요. 날짜와 내용, 금액, 잔액, 메모를 쓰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8월 1일 날 점심과 저녁으로 22,500원을 지출을 했고요. 세세하게 적기 위해서 메모로 중화요리, 피자, 떡볶이를 먹었다고 이렇게 적어놨네요.
여기서의 잔액은 내가 설정했던 변동지출에서 내가 오늘 쓴 22,500원을 제외하고 잔액으로 써놓으면 되겠죠. 내가 앞으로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앱이나 디지털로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요. 디지털이나 앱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의 유혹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유튜브 봤다가 저거 봤다가 하면서 굉장히 산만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아날로그 다이어리로 매일 제 하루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적으면요. 내가 어떤 것에 돈을 썼는지 정말 확실히 와닿으니까 이 지출을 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기까지는 제가 다이어리에서 모두 정리를 했죠. 마지막으로 한 달 결산을 할 때는 노션이라는 디지털 도구를 사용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가계부 템플릿을 한번 나눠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도 그 템플릿이랑 거의 유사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참고하시라고 카드에 달아놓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션 템플릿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노션 템플릿인데요. 좀 확대를 해볼게요. 이 템플릿은 제가 촬영용으로 따로 임의로 넣은 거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맨 위쪽에는 재무 목표를 넣습니다. 내가 원하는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넣고 목표 날짜랑 달성 금액, 그리고 목표 금액과 진행 상태에 대한 바도 넣어놨고요. 이 재무 목표 칸은 생각보다 그렇게 잘 활용하게 되진 않는 것 같아서 조만간 손을 좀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고정지출과 저축을 이렇게 체크박스로 쭉 나열을 해놨어요. 은행을 따로 적어놨고요. 해당 내용과 금액, 그리고 나가는 날짜까지 맨 뒤에 넣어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가는 날에 맞춰서 순서대로 정리를 했고요. 그날그날 은행에 핸드폰에 뭐가 나갔다고 알림 설정을 해놓거든요. 그게 딱 뜨면 이 노션으로 들어와서 이게 나갔다고 체크를 합니다. 말하자면 한 달이 끝나면 이게 모두 다 체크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한 달이 시작할 때는 체크를 해제해 놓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일일이 다 해놓으면 앞으로 들어가야 할 금액이 얼마 남았는지까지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는 체크박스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시면 2022년 결산이 나와요. 1월부터 12월까지 총 있고요. 총 금액까지 제가 넣어놨어요. 그리고 아래 저축 비율은 내 수입에 대한 저축의 비율을 넣어놨고요. 이것도 지금 쓰고 있기는 한데 딱히 저에게는 많이 도움이 되진 않아서 또 손을 좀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수입에 대한 항목을 다 적어 놓습니다. 수입에 대한 카테고리는 저는 구글 애드센스 클래스 101, 디자인이나 서식, 강의, 후원받은 거, 그리고 알바나 용돈, 중고 판매, 기타 등등으로 나누고 있어요. 이 카테고리 항목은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고요. 나는 어떤 카테고리를 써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 같은 데에 수익 카테고리 같은 거 많이 뜨거든요. 그걸 참고해서 써보시다가 차근차근 써가면서 바꾸시는 걸 추천드려요. 1월에 수입을 모두 적으면 아래쪽에 합계로 뜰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아래쪽에는 지출 항목입니다. 역시나 1월부터 12월까지 쭉 적을 수 있게 해놨고요. 이 한 칸을 띄워놓은 이유는 제가 위에서 고정 지출을 말씀드렸잖아요. 위쪽에는 고정 지출을, 아래쪽에는 변동 지출을 쓰도록 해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출 항목이 데이트, 약속, 외식, 식료품, 교통비, 생활비, 문화비, 가꿈비, 자기개발비, 문구비, 전자, 건강, 선물, 경조사, 여행, 기부, 기타로 나눴어요. 어떤 하나의 지출을 했을 때도 어떤 사람은 이게 문화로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게 자기개발 카테고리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 기준은 개인마다 다른 거니까 여러분께서 직접 써보시면서 조정을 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역시나 이 아래쪽에는 합계가 나옵니다. 이 지출의 합계랑 이 수입의 합계를 이 위쪽에다가 적으면 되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한 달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션에서 결산이 모두 끝나면 다시 불렛저널로 돌아와서 이 위쪽에 있는 결산칸에다가 최종적으로 이달의 결과를 적습니다. 그리고 내가 목표로 했던 금액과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지 보면서 내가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하면서 성찰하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죠. 저는 이 하루하루 쓰는 거는 딱히 재미가 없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노션에다가 결산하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아직은 경제 초보라서 앞으로 어떻게 변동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이런 식으로 가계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저는 총 3단계로 가계부를 정리하고 있다고 했죠. 가장 먼저 목표 설정, 한 달의 목표를 불렛저널 다이어리에 설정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하루하루 가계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굳이 하루하루 기록하지 않아도 며칠에 한 번 기록해도 상관없겠죠. 마지막으로 한 달 결산을 이 노션이라는 디지털 앱에서 하고 있고요. 그 결과물을 또 다이어리에 옮겨 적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랑 디지털 도구를 함께 병행하면서 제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잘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가계부 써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됩니다. 제가 커다란 변동이 있다 하면 또다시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가지고 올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가계부를 쓰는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안경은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인데요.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착용하는 안경입니다. 똑똑한 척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안경을 씁니다. 제가 안경을 쓰고 있으면 아, 제가 눈이 필요한 작업을 하고 있구나, 혹은 아, 제가 오늘은 똑똑해 보이고 싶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